네, 안녕하세요. 목자 마이클입니다. 오늘은 야살의 책 73장 구스의 왕 모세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구스를 다스림. 이집트 왕 바로가 다스린 지 55년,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집트로 내려간 지 157년에 모세가 구스에서 다스렸다. 모세가 구스를 다스리기 시작할 때 그가 27세였고 그가 40년간 다스렸다. 주께서 모세가 모든 구스 자손의 눈에 호의와 은총을 입게 하셔서 구스 자손이 그를 매우 사랑하였다. 모세가 하나님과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았다. 참 좋은, 좋은 참 결과죠. 어떻게 모세가 도망은 쳤지만 또 구스에서 이렇게 모세가 다스린 거에 대해서 저는 참 좋게 생각합니다. 예, 구스 성읍에 대한 모세의 전략. 그가 다스린 지 일곱째 날에 구스의 모든 자손이 모여 모세 앞으로 나아가 땅에 엎드려 그에게 절하였다. 모든 백성이 왕 앞에서 함께 말했다. 우리가 이 성읍에서 해야 할 일을 알도록 우리에게 지략을 베풀어 주십시오. 이제 우리가 이 성읍을 포위한 지 9년이며 우리가 우리의 자녀와 우리의 아내를 보지 못했습니다. 왕이 그들에게 대답하여 말했다. 너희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모든 말을 듣고자 하면 주께서 그 성읍을 우리의 손에 넘겨주셔서 우리가 그것을 정복할 것이다. 만일 우리가 키키아노스가 죽기 전 우리가 그들과 싸우던 전쟁을 하면 전과 같이 우리 가운데에 많은 사람들이 상처를 입고 쓰러질 것이다. 그러므로 이것이 이 일에 대하여 너희를 위한 계책이다. 만일 너희가 내 말을 들으면 이 성읍이 우리의 손에 넘겨지게 될 것이다. 온 군대가 왕에게 대답하여 말했다. 우리가 주가 명령하는 모든 것을 우리가 행하겠습니다. 모세가 그들에게 말했다. 온 진영을 다니며 모든 백성에게 선포하여 말하라. 왕의 말씀이 이러하니 너희는 숲으로 들어가서 학에 어린 것들을 가져오라. 각 사람이 그의 손에 어린 것을 들고 오라. 왕의 말을 어기는 자, 학에 어린 것을 가져오지 않는 자는 누구든지 죽을 것이며 왕이 그의 모든 소유를 몰수할 것이다. 너희가 그것들을 데리고 오면 그것들이 너희 손에 있어야 한다.
너희는 그것들을 자랄 때까지 그것을 기르라. 너희는 그것들이 매의 새끼들이 나는 것과 같이 빨리 날도록 훈련시켜라. 구스의 온 자손이 모세 말을 듣고 그들이 일어나 온 진영에 명령을 선포하였다. 너희 참 이런 부분에서 좀 허무맹랑하죠. 예예. 성에 둘레 있으면서 성 안으로 들어가야 함에 어떤 전쟁을 치르거나 다른 무엇인가 좀 의미 있는 일을 해야 되는데 전혀 다른 생각을 갖고 있는 거예요. 숲에 들어가서 어린 학을 갖고 오라는 그런 무슨 의미인지는 저는 몰라요, 사실. 예. 그렇지만 내용인 즉슨은 우리가 알기에는 너무도 허무하다. 예. 결과를 좀 보겠습니다. 어떻든 이런 내용들이 성경 말씀에는 없죠. 예. 좀 이런 자세한 내용들을 듣고 모세가 어떤 성장 과정을 거쳤는지, 어떻게 역사 속에서 역할을 했는지, 하느님 역사 속에서 좀 큼지막한 사건들을 짤막짤막하게 성경 말씀엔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어떻든 너희 구스 온 자손에게 내리는 왕의 명령이 이러하다. 너희는 모두 함께 숲으로 가서 그곳에서 어린 학을 잡아 각 사람이 그의 손에 그 어린 것을 가지고 집으로 가져가라. 왕의 명령을 어기는 자는 누구든지 죽을 것이고 왕이 그 모든 재산을 몰수할 것이다. 모든 백성이 그리 행하여 그들이 숲으로 나갔다. 그들이 잣나무에 올라 각 사람이 자기 손에 학의 모든 어린 새끼들을 잡았다. 참, 근데 학이 참 많았나 봐요. 우리나라에서는 학이 천연 기념물로 되어 있잖아요. 그리고 만나보기도 힘들고 있어도 뭐 많게는 한두 마리 또 여러 마리 막 떼지어서 8마리, 10마리 이렇게 떼져 있는 거를 좀 보긴 하는데, 이렇게 많은 백성이, 모든 백성이 학의 새끼를 가지고 있을 정도로 물론 학새끼라고 해가지고 이게 다 어린 것이 아니라 또 이렇게 명령했으니 다 큰 학도 막 <laughs> 끌어안고 왔을 수도 있는 일 아니겠습니까? 급하면 그런 일이 생겨요. 그러면 또 이해는 하겠죠. 뭐 이런저런 말이 뭐 그런 좀 내부가 어떻든 사정이 어떻든 모든 백성들이 학을 다 취하였다는 말이네요. 그래서 왕의 명령에 따라 그것들을 광야로 가져가서 길렀다. 그들이 그것들을 어린 매와 같이 빨리 날도록 훈련시켰다. 어린 학들이 길러진 후에 왕이 그것들을 3일 동안 굶기도록 명령하여 모든 백성이 그리하였다.
예. 모세가 구스 성읍을 정복함. 또 이렇게 구스 성읍을 정복하는 그 뜻이 하나님의 뜻이 있겠죠. 셋째 날에 왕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너희는 힘을 내고 용감한 자가 되어라. 각 사람은 자기 갑옷을 입고 자기의 칼을 차고 자기의 말을 타고 자기의 어린 학을 자기 손에 잡으라. 우리가 일어나 뱀들이 있는 곳에서 이 성읍과 싸울 것이다. 뱀을 잔뜩 넣은 곳이 있었죠. 웅덩이를 파가지고 모든 백성이 왕이 명령한 대로 행하였다. 그들이 각자 자기 어린 새끼들을 손에 들고, 아유, 죄송합니다. 사실은 이 시간이 제가 원래 좀 늦은 밤에 시작해서 방송 준비를 영상 준비를 하는데 어제부터인가요? 날씨가 많이 이렇게 참 좋아졌죠. 예, 비가 이렇게 오고 바람이 불면서 날씨가 참 좋아져가지고 그런지 몰라도 그동안에 잠을 못 자고 밤에 좀 헤매고 또 이렇게 그런 부분들이 한 번에 이렇게 피로가 쌓여가지고 제가 개인적으로 조금 어제는 너무 이렇게 일찍 잠을 청하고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목소리에 힘이 별로 없어요. 예. 이해 바라고 어떻든 좋은 의미로 받아주시고 함께 해주시길 바랍니다. 그들이 각자 자기 어린 새끼들을 손에 들고 그들이 떠났다. 그들이 뱀들이 있는 곳에 이르자 왕이 그들에게 말하였다. 각 사람은 자기 어린 학을 뱀들 위로 보내라. 그들 각 사람이 왕의 명령대로 자기 어린 학을 보내자 그 어린 학들이 뱀들 위로 달려가 그것들을 모두 먹어치우자 그곳에서 그것들을 멸하였다. 왕과 백성들이 이곳에서 모든 뱀들이 죽은 것을 보고 모든 백성이 일어나 큰 소리로 질렀다. 그들이 가까이 가서 그 성읍과 싸워서 그것을 탈취하여 점령하고 그 성읍으로 들어갔다. 그날 그곳에서 그 성읍에 거주하던 모든 백성 가운데 1,000명이 죽었다. 그러나 그 성읍을 포위하던 자들 중에는 한 사람도 죽지 않았다. 모든 구스 자손이 각자 자기의 집으로 자기 아내와 자식들과 자기 소유로 들어갔다. 아멘. 발람이 이집트로 도망함. 마술사 발람이 그 성읍이 정념된 것을 보고 그 성문을 열고 그와 그의 두 아들과 여덟 형제가 도망하여 이집트 바로 왕에게 돌아갔다.
이집트에서 도망와서 또 다시 바로왕 쪽으로 또 도망갔어요. 참 기가 막힙니다. 어쨌든. 예, 그들은 율법에 기록된 마술사와 요술사로 주께서 이집트에 재앙을 일으키실 때 모세를 대적하던 자들이었다. 모세가 구스 왕비를 멀리하고 주를 경외함. 모세가 그의 지혜로 그 성읍을 점령하였고 구스 자손이 구스 왕 키키아누스를 대신하여 그를 보좌에 앉혔다. 그들이 그의 머리에 왕관을 씌우고 그에게 키키아누스의 아내 왕비인 구스의 사람 아도니아를 아내로 주었다. 모세가 그의 조상들 하나님 주를 경외하여 그가 그 여자에게 들어가지도 않았고 그 여자에게 눈을 돌리지도 않았다. 그래야죠. 예. 아, 참 이렇게 주의 뜻을 받들고 행하는 것이 쉬운 일은 아니에요. 예, 제가 경험한 바로도 저도 와이프가 있고 그런데도 길거리에 다니게 되면은 그 젊은 여자들의 그런 그 패션 이런 옷을 입는 걸 보면은 참으로 눈을 어디다 둘 데가 없을 정도로 참 힘들어요. 예. 근데 봐지지요. 봐지는데 그것에 대한 어떤 그 생각이 굉장히 이성적인 좀 좋은 그런 아름다운 생각을 가지면 좋은데 음란한 생각을 갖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조금 나쁜 생각이죠. 결국에는 나쁜 생각인데 죄스럽고, 예. 근데 이게 보는 것으로도 이게 이러한 생각들이 나는데 실제로 이러한 경험 속에서 일들 속에서 젊은 청년들 또 그러한 어떤 여성분들과의 관계가 있어서 이런 보는 것으로 하여금 이런 문제가 생겼을 때 행동으로 이렇게 나아가는 일들이 요즘은 많이 벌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저는 우려하는 입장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렇게 모세에게 이렇게 왕의 권한이 있음에도 그 전 부인에 대하여 1절 하나님의 뜻을 받들어서 1절 쳐다보지도 않았던 그 자세는 굉장히 좋습니다. 예, 그래야 돼요. 저도 그래야 됩니다. 저도 그래야 되고 많은 아버지들이 또 권한이 있는 모든 남성분들이 이 여자 저 여자 만나면 안 되고 사랑할 수 있는 여자 한 명만 예수 그리스도 뜻을 받들어서, 그때 구약 때하고는 좀 다른 차원이죠. 예.
그렇다고 아버지 하나님께서 뜻하지 않는 일로 여자들을 많이 이렇게 주고 허락하고 그러진 않았어요. 예전에도 다 뜻이 있어서 그렇게 한 겁니다. 어떻든 지금 와서도 그렇게 해야 돼요. 예, 아버지 뜻으로 하여금 예수님 뜻으로 하여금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켜나가야 됩니다. 아무튼 그래야 돼요. 이는 모세가 아브라함이 그의 종 엘리에셀에게 맹세시킨 것을 기억했기 때문이다. 아브라함이 그에게 말하기를 너는 내 아들 이삭을 위하여 가나안의 딸들 중에서 여자를 취하지 말라 하였다. 이런 또 말씀이 있었네요. 그가 또 야곱이 그의 형제에게 도망할 때 이삭이 야곱에게 명령한 것을 기억했다. 이삭이 말하기를 너는 가나안 딸들 중에 아내를 취하지 말고 함의 자손 중 어떤 사람과도 동맹을 맺지 말라. 이는 우리 하나님 주께서 노아의 아들 함과 그의 자손과 그의 모든 씨를 셈의 자손과 야벳의 자손과 그들 뒤에 올 그들의 씨에게 영원히 종으로 주셨기 때문이다. 종하고의 어떤 관계는 안 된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므로 모세가 구스를 다스리는 모든 날들 동안에 그가 키키아노스의 아내에게 그의 마음이나 그의 눈을 돌리지 않았다. 참 아버지 말씀을 들어야 돼요. 예, 지켜야 됩니다. 지킬 것은 딱 지켜야 돼요. 근데 많은 유혹들이 있어서 많이 흔들리고 말씀을 안 듣고 죄를 짓게 되죠. 그럴 때는 또 아버지의 벌을 받게 됩니다. 제가 그런 경우 많이 경험을 했어요. 예, 그래서 회개도 많이 하고 그렇게 했는데 어떻든 꼭 지켜야 되고 지켜나가야 됩니다. 아내를 소중하게 함께 해야 됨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그렇다고 아내가 함부로 하고 교양 없이 굴거나 하늘과 같은 예수님의 얼굴과 같은 남편의 그 지체를 함부로 했다간 또 버림을 받게 되겠죠. 예. 그런 건 또 남편의 입장에서 교육을 시켜야 됩니다. 그렇다고 남편이 강압적으로 이렇게 행해서는 안 되고 사랑으로, 예, 사랑과 정으로 교육을 서로 서로 맞는, 지금은 그렇게 해야 돼요. 지금 세대는 너무 저는 그래도 예수님의 말씀에 따릅니다. 여자분들이 남편의 말을 들어야 돼요. 예, 나이가 많건 적건 간에, 많건 뭐 힘이 있든 뭐 돈이 많든 권위가 있든 어쨌든 그러나 그게 지혜여야 되지 그냥 마냥 권위만 부릴 수는 없는 입장이죠. 예, 그래서 그런 거를 어떻든 예수님의 말씀으로 뜻으로 지켜나가야 된다 하는 제 입장입니다. 그건 개인적인 입장이에요. 어떻든 모세가 그의 마음과 뜻을 다하여 주 앞에서 진리 안에서 걸었으며, 그 전에 모세가 그의 평생 동안 그의 하느님 주를 두려워하였다. 저도 그렇습니다. 사실 아버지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좋아하고 사랑하고 그렇지만 이 벌 받았을 때 이런 경험이나 이런 느낌, 그리고 앞으로 있을 많은 어떤 유혹이나 죄악에 있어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아버지 하나님을 저는 좀 두려워하는 입장이에요. 그러나 아버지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셨죠. 두려워하지 말라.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한다는 것은 우리가 죄의식 속에 어쩌면 있는지도 몰라요. 사실 그건 맞는 것 같아요. 무섭고 두렵고 이런 것은 왜? 내가 죄를 짓지 않으면 그럴 이유가 하나도 없는데 죄를 짓다 보니까 그거에 대해 또 아버지의 벌이 또 두려운 건 맞는 얘기잖아요. 그러나 그런 걸 떠나서 우리는 성경 말씀에 있듯이 우리 주 모든 것을 다스리는 주를 두려워할라. 두려워하라. 이런 말씀이 또 있습니다. 두려워해야 됩니다. 예, 또 사랑해야 됩니다. 네, 아멘. 어떻든 모세가 그의 마음과 뜻을 다하여 주 앞에서 진리 안에서 걸었으며, 그가 참 이런 말씀 좋네요. 모세가 그의 마음과 뜻을 다하여 주 앞에서 진리 안에서 걸었으며 그가 그의 모든 생애의 바른 길에서 돌이키지 않았다. 아멘. 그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 걸었던 그 길에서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않았다. 이 말씀은 성경 말씀에 있는 것 같아요. 제 기억에 좀 그렇습니다. 모세가 아람과 동방 자손을 정복함. 모세가 구스 자손의 나라에서 힘을 내고 그의 지혜로 구스 자손을 인도하였다. 모세가 그 나라에서 번성하였다. 그때 아람과 동방 자손이 구스왕 키키아누스가 죽었다는 것을 듣고 그 날들에 아람과 동방의 자손이 구스를 배반하였다. 그러자 모세가 구스의 모든 자손을 모았으니 그들이 매우 강한 백성이었고 그 수가 약 3만 명이었다. 그가 아람과 동방의 자손과 싸우러 나아갔다. 그들이 먼저 동방의 자손에게 갔다. 동방의 자손이 그들의 소식을 듣고 그들이 그들을 맞으러 가서 그들과 싸웠다. 동방의 자손의 전세가 심각하였고 주께서 모든 동방의 자손을 모세의 손에 넘기셔서 약 300명이 쓰러져 죽었다. 이러한 내용이 제가 창세기에는 볼 수 없지만은 그 이후에 레위기, 민수기 이렇게 딱 이렇게 역사서에는 일부 이렇게 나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예. 그러면서 이제 아버지의 역사를 이렇게 쭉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예. 모든 동방의 자손들이 돌이켜 후퇴하였다. 모세와 구스 자손들이 그들을 뒤쫓아 그들을 굴복시키고 그들에게 전과 같이 세금을 내도록 하였다. 모세와 그와 함께 한 모든 백성이 그곳을 지나 아람 땅으로 싸우러 갔다. 아람 사람들도 그들을 맞으러 나와 그들과 싸웠다. 주께서 그들을 모세의 손에 넘기셔서 아람 사람들 중 많은 자들이 부상을 당하여 쓰러졌다. 모세의 구스 백성이 아람도 점령하여 그들에게도 전과 같이 세금을 내게 하였다. 모세가 아람과 동방의 자손을 구스 자손에게 복종하게 하고 모세와 그와 함께한 모든 백성이 구스 땅으로 돌아갔다. 모세가 구스 자손의 나라에서 스스로를 강하게 하였다. 주께서 그와 함께 하셨고 모든 구스 자손이 그를 두려워하였다. 아멘. 이렇게 해서 73장이 마무리됩니다. 다음엔 74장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